Taction이 뭔지 아세요?
인솔 뺐을 때 그 outsole 중창과 인솔 사이에 있는 그 바닥 부분?
아마 taction이라고 하면 그게 뭔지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집에 있는 구두를 한번 보시면 발바닥을 받치는 인솔 아래쪽으로 좀 딱딱한 나무 소재 등이 발을 받치는 허리쇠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taction이라고 합니다. 운동화에도 인솔과 midsole 사이에 딱딱한 하드보드지 등을 이용하여 taction 기능을 주고 있는데 인솔과 midsole 그리고 outsole까지 발바닥면에서 이를 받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뒤꿈치 쪽에 추가 쿠션 기능을 할 수 있는 탄성 있는 소재를 넣은 신발들도 있으니 특히 족저근막염이 있는 분들은 구매 전에 꼭 확인하셔서 자신의 발 상태에 맞는 신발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힐에서 내려가는 슬라이드 부분이 얼만큼 탄탄한지에 따라서 걸을 때 발이 뒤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기 때문이죠. taction이 너무 얇거나 약한 구두는 걸을 때마다 발이 매우 불안정하게 됩니다. 최대한 테스트해보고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Taction이라고 이야기하면 이제 이 아랫부분에 깔려있는 부분이죠. 저희가 보통은 이렇게 인솔 같은 부분들 그리고 바닥에 있는 이 outsole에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 있는 소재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알기가 힘듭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뜯어내고 그 아랫부분을 저희가 이제 직접 만져봐서 여기서 연결되어 있는 taction 부분이 어떤 소재를 어떤 각도로 만들어져 있는지 저희가 이제 직접 만져보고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일반인들이 자기 제품을 뜯어내고 다시 붙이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확인하기는 쉽지 않죠.
텍션은 구두에만 있는 건가요?
운동화 쪽 안에 가운데 깔려있는 부분들도 taction이라고 부릅니다. 꼭 구두라고 해서 사용되고 운동화는 사용되지 않고 이런 건 아닙니다. 뉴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중간에 중창에 있는 부분들이 좀 메모리 폼 형태로 중간에 이 쿠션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들을 스트로베리 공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미싱 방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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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면서 바뀌어 있죠. 이렇게 되면 이게 발을 타고 곡면을 타고 흐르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들을 바닥에 본딩으로 붙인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사람 발을 이렇게 잘 감싸줘서 발이 훨씬 더 안쪽에서 움직이기가 편해져요. 이 중창 taction 부분에 쿠션감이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시게 되면 훨씬 더 발의 피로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안정성을 주는 형태의 제품들이 좀 더 다양하게 나와준다면 힐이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 그렇지 않아도 이제 보행이 좀 불안정한데 taction까지 좀 약하면 걷기가 좀 더 불안정해서 발 변형 같은 것들이 더 오기 쉽기 때문에 taction에 대한 어떤 소재 산업들이 좀 더 발달해서 힐이 있는 제품들을 패션적으로 신으신다 하더라도 좀 더 안정적으로 걸으실 수 있는 좀 기초가 되어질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